여기는 당구장. 뽀드롱 비교적 쉬운 공 받았죠. 가볍게 1득점 성공하는 뽀드롱. 원쿠션 치려고 하죠. 뭐여 뭐여 뭐여, 회전을 너무 많이 줘버렸죠. 신발끈 개발끈 또다시 신체스에게 꽃담아 줘버렸죠. 깔끔하게 1득점 성공하죠. 체스형, 공들이 이렇게 멀어졌는데 좋아, 정신 차려. 뭘 치려고 하는겨? 왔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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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벽한 쫑담아 쳐버렸죠. 체스형, 수지는 역시 살아있네 살아있어. 안쪽으로 안전빵으로 들려치죠. 와우, 신발끈 거북이 저거보다는 빨리 가겠다. 기다리다 죽겠다. 이제 4득점 가나요? 노란 공 위치가 삥가리 문물만큼 신경 쓰이죠. 왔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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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스형 대회전 돌려버렸죠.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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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끈 개발끈 종이 한 장 차이죠. 4득점 실패해버렸죠. 많이 아쉽죠.